김민재 밀어낸 다이어 결국 실력 들통났다. 꼴찌팀의 역대급 호러쇼로 뚫리면서 이 실점 빌미 제공. 다이어에게 분노 폭발한 뮌헨 팬들 반응. 김민재를 밀어내며 바이에른 뮌헨 주전으로 활약 중인 잉글랜드 대표팀 오 군으로 분류됐다. 축구 매체 스코어 구십은 이십이일 한국 시간 잉글랜드 예상 라인업을 조명했다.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강력 우승 후보로 평가되는 잉글랜드를 향한 기대감은 높다. 지난 대회에서 준우승에 그친 만큼 황금세대를 다시 이끌고 우승을 하겠다는 의지가 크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수많은 재능들이 쏟아지는 만큼 오 군까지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다. 다이어는 오 군에 있었다. 토트넘 홋스퍼 수비 부진 원흉으로 지목되던 다이어는 지난겨울 뮌헨으로 이적했다. 뮌헨은 김민재, 마타이스 데 리흐트, 다요 우파메카노를 보유했지만 부상자가 자주 발생해 수비진을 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다이어를 영입한 이유였다. 센터백 사 옵션으로 평가되던 다이어는 최근 주전으로 도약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은 김민재를 빼고 다이어를 넣으며 데 리흐트와 조합했다. 두 센터백은 라치오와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십육 강 이 차전 무실점 대승을 비롯해 좋은 호흡을 보여줬다. 독일 매체들은 다이어를 향해 호평을 내놓았다. 김민재에게 가혹한 평가를 내리는 것과 대조됐다. 다이어는 독일 생활에 만족감을 드러냈다. 다이어는 영국 더 타임즈와 인터뷰에서 잉글랜드에서 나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이지 않다. 그래도 유감으로 생각하지 않다. 나보다 나를 더 비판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웃기게도 국내보다 해외에서 좋은 평가를 더 많이 받는다. 뮌헨에 감사함을 느낀다. 고 만족감을 밝혔다. 독일 키커를 통해선 매일 독일어 수업을 듣고 있다. 쉽지 않겠지만 노력 중이다. 아내가 통역을 해주긴 한다. 독일과 잉글랜드는 매우 유사하다. 난 뮌헨의 가치, 문화, 철학에 완전히 공감한다. 여기에 아주 잘 맞는다. 믿을 수 없을 만큼 편안함을 느낀다. 잉글랜드인이지만 포르투갈에서 자랐다. 그게 도움이 됐다. 뮌헨처럼 스포르팅은 내게 많은 걸 알려줬다. 덕분에 정착하는 게 쉬웠다. 가능한 빨리 언어를 능숙하게 하고 싶다. 이는 독일 팬들과 뮌헨 동료들에 대한 존중 의미다. 고 말하기도 했다.
잉글랜드 대표팀 재승선 욕심도 드러냈다. 스코어 구십은 높게 평가하지 않았다. 사실상 선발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는 오 군으로 평가됐다. 에디 은케티아, 커티스 존스, 하비 엘리엇, 타이론 밍스, 벤 화이트, 제임스 트래포드 등과 함께 이름을 올렸다. 다이어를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볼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인다. 한편 일 군엔 해리 케인, 잭 그릴리쉬, 부카요 사카, 필 포든, 데클란 라이스, 주드 벨링엄, 루크 쇼, 해리 매과이어, 존 스톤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조던 픽포드가 이름을 올렸다. 이 군까지 보면 올리 와킨스, 마커스 래쉬포드, 콜 팔머, 제임스 메디슨, 코너 갤러거, 조던 핸더슨, 벤 칠웰, 에즈리 콘사, 제임스 브랜스웨이트, 카일 워커, 아론 램스데일이 위치했다. 이. 이래도 다이어가 주전이야? 김민재. 현 시점 분데스리가 베스트 선정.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이십일일 한국 시간 공식 계정을 통해 현 시점 분데스리가 베스트 십일을 선정했다. 바이에른 뮌헨 소속으로는 김민재를 포함해 해리 케인, 자말 무시알라, 르로이 사네가 이름을 올렸다. 최근 입지가 흔들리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김민재가 센터백 라인의 한 축을 구성했다. 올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뮌헨의 유니폼을 입은 김민재는 시즌 초반 토마스 투헬 감독의 신임을 얻으며 혹사급 위 경기를 소화하기도 했다. 그러나 뮌헨의 부진과 함께 센터백 라인의 변화가 생겼고 최근엔 신입생 에릭 다이어와 주로 벤치를 지켰던 마타이스 더 리흐트가 선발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다. 투헬 감독이 김민재를 벤치로 내린 이유를 직접 설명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다. 투헬 감독은 지난 마인츠와의 이십오 라운드 이후 김민재는 경기에 뛸 자격이 있는 선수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힘든 상황이다. 하지만 가끔은 그럴 때도 있다. 다이어와 더 리흐트는 두 번이 어려운 홈경기를 잘 소화했다. 이것을 고려한 결정이었다. 라고 설명했다. 프로 무대 입성 이후 처음으로 경쟁에서 밀린 김민재. 이 역시도 경험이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지금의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김민재는 이렇게 자주 벤치에 앉은 경험이 없다. 하지만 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 이때까지 많은 경기를 뛰었다. 팀에는 좋은 선수들이 많다. 그래서 내가 뛰지 못하는 경우가 언제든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전했다. 물론 최근 경기에는 선발로 나서지 못하고 있으나 앞선 전반기에 보여준 활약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레버쿠젠의 조나탄 타와 함께 센터백 라인을 구성한 김민재는 다 육 점 구팔 점 보다 높은 평점인 칠 점 영이 점을 기록하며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렸다.
한편 김민재 이외에 뮌헨 소속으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된 선수는 케인, 사네, 무시알라였다. 현재 서른한 골로 분데스리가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케인은 이 위 세루 기라시, 스물두 골와 함께 투톱을 구성했고 사네와 무시알라는 양측면 공격수의 이름을 올렸다. 또한 사비 알론소 감독 체제에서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며 창단 첫 우승에 도전하는 레버쿠젠 소속으로는 플로리안 비르츠, 제레미 프림퐁, 알렉스 그리말도가 선정됐다. 남은 두 자리는 라이프치히의 사비 시몬스, 도르트문트의 그레고리 코벨 골키퍼의 몫이었다. 삼. 과르디올라 고마워, 김민재 스승 스팔레티 감독. 왜? 이십일일 오전, 한국 시간, 이탈리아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미국 플로리다주 체이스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공식 기자회견에서 전술 변경을 예고했다. 이는 오는 이십이일 베네수엘라전을 앞둔 기자회견 자리였다. 정말 긴장되는 경기, 라는 말로 기자회견을 시작한 스팔레티 감독은 상대팀을 평가하며 기자회견을 시작했다. 그는 조심하지 않는다면 크게 얻어맞을 것 같다. 베네수엘라의 신임 감독 페르난도 바티스타가 압도적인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최근 십 경기 중 아르헨티나 원정에서 단 한 경기만 패했을 뿐 월드컵 예선에서는 사 위를 기록할 정도다. 카테나치오로 대변되던 이탈리아의 스타일은 이 경기에서 다소 변할 예정이다. 미국에서 펼치는 친선 경기, 그리고 베네수엘라라는 한 수 아래의 상대를 맞아 긴장감이 없지 않냐는 지적도 있었다. 이에 스팔레티 감독은 이날 경기가 단순한 경기가 아닌 새 전술을 시험하는 경기가 될 것이라며 기존의 사백 체제를 재정비해 삼에서 오백 체제를 실험할 것이다. 삼 사 이의 일 등의 포메이션이 대표적인 예시다. 라고 선언했다. 기존 후방 빌드업 위주의 사 삼의 삼을 활용했던 이탈리아는 극단적으로 득점이 양극화되는 문제가 있었다. 이길 때는 화끈하게 승리하지만 최근 승리 삼 경기 이에서 일, 사에서 영, 오에서 이, 경기를 주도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 무기력해지는 문제가 있었다. 특히 측면을 단단하게 걸어잠그는 오백의 경우 이를 잘 대처하기 어려웠던 점이 대표적이다. 그렇다고 롱킥으로 연결하는 공을 단단하게 받아줄 만한 과거 토니와 같은 타겟맨도 이탈리아에는 딱히 없는 상황. 변화에 대해 그는 추가적으로 유동성이라는 측면에서 펩 과르디올라의 맨시티에서 영감을 받았다 라며 전술의 출처를 언급했다.
다만 펩은 홀란드의 합류로 전술의 방점을 찍었다는 점에서 스팔레티 감독이 이를 어떻게 응용할지 기대되는 부분이었다. 스팔레티 감독은 이 경기를 단순 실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매 경기마다 우리는 승리해야 한다. 매 순간, 매 호흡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국가대표팀은 나에게 기쁨이고 우리 대표팀 또한 이 셔츠를 입고 활약할 수 있어서 기쁠 것이다. 라면서 다시 말하지만 이번 경기는 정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라고 재언급했다. 한편 이탈리아는 베네수엘라와 오는 이십이일 오전 여섯 시 경기를 펼치며 이십오일에는 남미의 강호 에콰도르와 격돌한다. 사. 답답해 미칠 노릇, 뮌헨 명예회장 직접 언급, 알론소 놓고 뮌헨, 리버풀, 레알, 레버쿠젠 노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는 이십일일 한국 시간 울리 회네스 바이에른 뮌헨 명예회장은 알론소 감독 선임을 위해 리버풀과 경쟁 중이라고 밝혔다. 선수 시절 리버풀과 뮌헨에서 뛰었던 알론소 감독은 레버쿠젠을 구단 역사상 첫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으로 이끌기 직전이다. 라며 회네스 명예회장이 남긴 인터뷰를 주목했다. 매체에 따르면 회네스 명예회장은 독일 란스포르트를 통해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레버쿠젠, 뮌헨 등 클럽들이 알론소 감독 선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알론소 감독은 오랫동안 사령탑으로서 스스로를 증명했다. 라고 언급했다. 달 레버쿠젠전과 라치오전, 그리고 보훔전 패배로 연패에 빠졌던 뮌헨이 칼을 빼들었다. 뮌헨은 구단과 토마스 투헬 감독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까지 유효한 계약을 이천이십사년 유월 삼십일에 마치기로 합의했다. 라며 계약 해지를 발표했다. 얀 크리스티안 드레젠 씨이오는 투헬 감독과 원만한 상호 합의 아래 올여름부로 동행을 마치기로 결정했다. 우리 목표는 다가오는 시즌 새 사령탑과 함께 새 방향을 추구하는 것이다. 때까지 모든 구성원은 독일 분데스리가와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에서 최대한 성과를 거둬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다. 차기 사령탑으로 알론소 감독이 제기된다. 현재 알론소 감독이 이끄는 레버쿠젠은 독일 분데스리가는 물론 유럽 전역에서 주목받고 있다. 유럽 오 대 리그 중 유일하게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다. 이십육 경기 무패, 이십이 승 사 무, 레버쿠젠, 승점 칠십, 은.
뮌헨, 승점 육십을 제치고 사상 첫 마이스터샬레, 독일 분데스리가 우승 방패를 바라보고 있다. 다만 알론소 감독을 노리는 건 뮌헨만이 아니다. 선수 시절 친정팀 리버풀도 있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뮌헨과 리버풀이 알론소 감독을 두고 경쟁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알론소 감독은 뮌헨이 원하는 사령탑이다. 리버풀은 위르겐 클롭 감독이 떠나기로 발표한 다음 알론소 감독이 떠올랐다. 라며 두 팀 사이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다. 현재 축구계에서 가장 핫한 사령탑 알론소 감독이 친정팀들과 연결됐다. 레버쿠젠은 계약 만료까지 동행을 원하고 레알까지 거론됐다. 추후 행보는 올여름 결정난다. 오. 전설, 베일이 없는 건 큰 손실이지만 토트넘 디에프. 우리는 자신감이 있다. 벤 데이비스가 핀란드와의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플레이오프 경기를 앞두고 자신감을 드러냈다. 웨일스는 이십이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 한국 시간 웨일스 카디프 렉티스에 위치한 카디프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우에파 유로 이천이십사 플레이오프에서 핀란드와 맞대결을 치른다. 두 팀 모두의 중요한 경기다. 이 맞대결에서 이기는 팀만이 본선 진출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웨일스는 튀르키예, 크로아티아, 아르메니아, 라트비아와 이룬 D조에서 삼 승 삼 무 이 패, 승점 십이 점을 기록해 삼 위를 기록했다. 핀란드는 덴마크, 슬로베니아, 카자흐스탄, 북아일랜드, 산마리노와 한조를 이뤘었고 덴마크, 슬로베니아에 밀려 삼 위로 예선을 마무리했다. 물러설 수 없는 승부에서 웨일스의 핵심 데이비스가 포부를 드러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에 따르면 그는 핀란드와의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다른 팀만큼 좋고 어떤 면에서는 더 나을 것이라며 경계심을 드러냈다. 데이비스를 비롯한 웨일스 모든 사람들에게 아쉬운 부분이 있다. 바로 전설 가레스 베일의 이탈이다. 베일은 라이언 긱스와 함께 웨일스 역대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은 선수다. 토트넘 홋스퍼에서 두각을 나타냈고 레알 마드리드에서 영광의 시기를 함께했다. 웨일스 대표로만 백십일 경기에 나서 마흔 골을 기록했고 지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예선에선 우크라이나와의 플레이오프에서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며 팀의 본선 진출을 이끌었다. 베일이 없는 것은 분명 웨일스의 큰 손실로 다가왔다. 데이비스는 이번에는 베일이 없다. 역대 최고의 선수를 잃은 것은 웨일스의 큰 손실이다. 라고 전했다.